안녕하세요. 언제나 스포츠 분석에 최선을 다하는 스포츠 연구소입니다. 최종 분석 픽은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참여를 원하시면 하단의 링크로 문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맨시티가 유리한 경기입니다. 뉴캐슬이 버티는 힘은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뉴캐슬이 공격력 난조로 인해 부진한 페이스이기는 하지만 중원과 후방의 압박 시퀀스는 아직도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맨시티가 압박이 강한 라이프치히 같은 팀을 상대할 때 홀란드가 고립되는 양상을 아직 고치고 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펩 감독이 교체를 소극적으로 하는 타입이라 전술 변화도 과감하게 주지 못하고 있다는 점도 맨시티 경기력에는 큰 변수가 될 것입니다. 스코어는 언더에 가까워 보입니다. 마인츠가 유리한 경기입니다. 호펜하임이 현재 수비진의 줄부상으로 인해 경기가 잘 풀리지는 않고 있는데 쓰리백을 가동하고 있지만 중원 싸움에서 밀리지 않기 위해 최종 수비 라인을 다소 높게 잡는다는 점이 마인츠에게는 상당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마인츠가 기동성과 활동량이 뛰어난 팀이고 레버쿠젠과 묀헨글라드바흐 등 라인을 높여 공격적으로 활동하는 팀에게 강점을 드러냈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마인츠의 기세가 더 이어질 가능성은 상당히 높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니온이 유리한 경기입니다. 전반적으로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공격 효율에서도 올 시즌 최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어 기복이 심한 쾰른보다는 꾸준히 득점포를 가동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쾰른이 측면에서도 활동량을 발휘하면서 우니온의 크로스 공격을 막아낼 여지는 있지만 호전적인 경기 운영으로 생기는 높은 라인 리스크 때문에 우니온의 롱볼 위주 역습에는 취약함을 드러낼 수 있다는 것도 우니온의 손을 들어주게 하는 요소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본 영상은 참고용 기초자료입니다. 최종 분석 픽은 영상 하단의 링크로 문의 주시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상 스포츠연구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